오시는 분을 한 달에 한두 번 올라오잖아요. 근데 그거를 못 보게 하고 못 갖고 가게 하고 너를 못 믿겠다. 원안위원도 못 믿는 원안입니다. 그래서 F사라든가 방사선 환경영향평가서를 보고 싶어도 못 들고 나가고 사무실에서 원안위 직원이 감시하는 상태에서 겨우 보는 그런 폐쇄적인 원안위를 가지고서는 원자력 안전을 믿을 수 없기 때문에 국회에 미국 과학조사국 같은 그런 기관을 설치해서 국회의 권한으로 좀 개입할 수 있도록 하는 게 필요하겠다고 생각을 하고, 그리고 어쨌든 핵발전소 문제는 전국적인 문제이고 모든 국민의 문제이지만 가장 큰 직접적인 피해를 입을 수 있는 그 지자체가 아무래도 좀 더 적극적으로 역할을 할 수 있을 거로 기대하기 때문에 지자체의 여러 가지 권한과 제언을 특히 중요한 게 예산의 집행 권한을 지자체에 줘야 됩니다. 지금 현재 있는 민간 환경감시기구 같은 경우는 예산을 산업부가 집행을 하는 구조이기 때문에 사실은 그 산업부에 좀 예속될 수도 있는 그런 예산이 중요한데 그런 부분들은 법적으로 좀 분리가 되게끔 지자체가 집행할 수 있도록 해서, 그리고 이때까지 나왔던 어떤 지금 영광 한빛 민간 원전 검증단이 굉장히 모범적인 역할을 했다고 생각하는데 그런 독립적인 민간 감시기구를 두되 좀 법적으로 근거가 뒀으면 좋겠다. 그리고 저는 법적인 근거에서는 아무래도 원자력 안전법이 가장 좀 개정을 해서 좀 강력하게 지자체와 민간 감시기구를 좀 운영할 수 있도록 하는 게 좋겠다고 생각을 하고, 중요한 것은 민간 감시 <clears throat> 기구 같은 경우에도 구성면에 있어서 좀 객관성과 독립성이 보장될 수 있도록 가령 어떤 그 사업자하고 사이에 거래관계가 있다거나 아니면 인적인 어떤 뭐 겸직이 있다거나 이런 분들은 안 되겠죠. 그런 거 마치 원안위원 자격 요건 제한처럼 그런 거를 어느 정도 둘 필요가 있고, 그리고 아까 그 우리 주민께서 이하여 위원장님 말씀하셨지만 주민들이 알 수 없는 전문적인 내용에 대해서는 그 핵산업계에 종사를 하더라도 어느 정도 독립성이 유지되는, 그러니까 거래관계가 또 마찬가지로 사업자가 최근에 없었다거나 이런 부분에서 신뢰할 수 있는 또 크로스 체크가 되는, 독일 같은 경우에 그런 조직이 있습니다. 그래서 TUV 이런 회사들이 있는데요. 그런 독립적인 민간 전문 기구로부터 자문을 받을 수 있고 그런 예산 지원도 되는 그런 기구가 반드시 필요하다고 생각을 하고, 그래서 관련 법에는 또 이런 민간 감시기구가 정보를 요구하고 반드시 제출을 해야 되는 의무, 이건 굉장히 중요합니다. 실제에서는 굉장히 중요하고요. 정보를 요구해서 받을 수 있는 권한, 그리고 또 실제로 원전 핵발전소 안에 들어가서 조사할 수 있는 권한, 그리고 지금 단순히 건설과 운영뿐만 아니라 폐로까지도 모든 절차에 참여하고 입회하고 사고 시 통보받을 수 있는 권한을 규정하는 그런 법 개정이나 아니면 입법안이 좀 이루어졌으면 하는 바람입니다. 네, 이상입니다.
네, 감사합니다. 네 번째 토론자는 이옥.